흥보가 지붕으로 올라가서 박을 톡톡 튕겨보니 7, 8월 잔설에 박이 깍깍 여물었겠다. 흥보가 박 세 통을 들여놓고 타는디 박 타는데 무슨 소리가 있으리오마는 막노이가라 한번 타보던 것이었다. 실건 독지리로구나. 에이호 당그여라. 실건 실건 독지야 이 박을 타고들라 아무것도 나오지를 말고 박은 동만 나오느라 평생 박이 구원이 고구나. 헤이호 당그여라. 시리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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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고 당그여라 독지리야. 시리렁 실싹 시리렁 실싹 실건 실건 실렁 실싹 실건 실건 실렁 실싹 실건 실건 박이 쫙 벌어져 도니 박통 속에서 웬갓 비단이 나타나 나오는디, 박통 속에서 괴 두 짝이 나오는디 흥보가 가만히 본 게 뭐라 씌었겠다. 오? 박흥보씨 개탁? 오, 이거 나보고 열어보라는 말이로구나. 흥보가 괴 두 짝을 앞에다 딱 놓고 총 쏠라는 보수 모양으로 한쪽 눈 질끈 감고 한 개짝을 슬그머니 열고 본 게 돈이 하나 가득. 요때 박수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네. 또 한 개짝을 슬그머니 열고 본 게 쌀이 하나 가득. 흥보가 어찌 좋아놨던지 아따 여 돈 쌀 봐라 해놓은 게 흥보 자식놈들이 그저 우헌이 달라들어서 어떤 놈은 쌀을 쥐어먹는 놈, 어떤 놈은 돈을 갖고 제기를 차는 놈, 이런 생방정 야단이 없겠다. 흥보가 좋아라고 흥보는 돈개짝을 들고 흥보 마누라는 쌀개짝을 들고 한번 떨어부서 보는디 흥보가 좋아라고 흥보가 좋아라고 흥보가 좋아라고 괴두 짝을 톡톡 털고 열고 보니 도로 하나 뜨고 북원이고 대안이고 톡톡 털고 돌아섰다 돌아보니 도로 하나 그뜨. 흥보가 좋아라고 이리 갔다 열고 보니 도로 하나 뜨고 저리 갔다 열고 보니 도로 하나 뜨. 열고 열고 보니 도로 하나 그뜨고 또 올르고 열고 보니 도로 하나 그뜨고 밥을 열고 보니 도로 하나 그뜨. 흥보가 좋아라고 열고 돌아섰다 돌아보니 도로 하나 그뜨고 털고 돌아섰다 돌아보니 도로 하나 그뜨고 털고 돌아섰다 돌아보니 도로 하나 그뜨고 털고 돌아섰다 돌아보니 도로 하나 그뜨. 흥보 마누라도 어찌 좋아놨던지 아이놈의 팽내가 창피한 줄도 모르고 막 궁뎅이 춤을 추면서 한번 떨어져서 보는디 북원이고 대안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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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톡 털고 열고 보니 도로 하나 그뜨거고 북원이고 대안이고 북원이고 대안이고 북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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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안이고 북원이고 대안이고 북원이고 대안이고. 아이고 좋아 죽겠구나.
1년 300몇 세계를 그저 나오너라.